보험 리모델링에서 첫 번째로 확인해 보아야 하는 것은 바로 내 보험이 중간에 해지를 하고 냈던 보험료의 일부를 돌려주는지 아니면 돌려주지 않는지 확인해 보는 것인데요. 유해지 환급형과 무해지 환급형을 설계해 보면 보험료 차이가 크다는 것을 알 수 있는데요. 유해지 환급형으로 되어 있으신 분들은 무해지 환급형으로 바꾸는 걸 고민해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. 두 번째로 확인해 보아야 하는 것은 바로 갱신형과 비갱신형입니다. 만약 기존에 비갱신형 보험이 없이 갱신형 보험으로만 가입이 되어 있으신 분들은 비갱신형으로 바꾸는 걸 고민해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. 세 번째로 확인해 보아야 하는 것은 바로 불필요한 특약입니다. 중복되는 보장들만 덜어내셔도 보험료를 훨씬 저렴하게 준비하실 수가 있습니다. 네 번째로 확인해 보아야 하는 것은 바로 할인입니다. 예시를 보면 보험료 차이가 상당히 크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따라서 내가 할인을 받을 수 있는 상황인데 받지 않는 것은 아닌지 한번 확인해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.